소개받은 삼성 SDS의 조원영입니다. 네, 그 break time 이후여서 그런지 얼굴 표정들이 좀 밝아지셨는데 경품을 많이 모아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캄캄한 방에서 그래도 이 소중한 시간을 저한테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발표 내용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기업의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협업 솔루션 Brity Works의 오늘과 미래에 대해서 내용을 준비해 봤고요. 현재 저희 서비스를 개발해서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의 모습으로 Brity Copilot과 함께 가까운 미래에 저희가 발표할 personal agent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 오다 보니까 그 많은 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서 인사를 좀 나눴는데, 아마도 이 홀에 계신 분들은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으시거나 혹은 궁금한 점이 많으셔서 참석해 주신 걸로 생각이 돼서 간단하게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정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Brity Works라고 하는 것은 생성형 AI가 결합된 협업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메일, 메신저, 화상회의, 드라이브와 같은 협업 기능들을 갖추고 있고요. 이 외에 생성형 AI가 접목된 기능들이 탑재된 Brity Copilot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AWS 클라우드 기반으로 저희 서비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광고도 말씀드리고요. 아젠다입니다. 일반적인 아젠다하고는 조금 다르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성공으로 가는 열쇠. 제가 오늘 이 세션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희 서비스에 대한 궁금해하시는 고객들의 이 관심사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그룹웨어나 협업 솔루션이 구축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스템 확장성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셨고요. 두 번째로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고자 SaaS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검토하다 보니까 국내 기업의 실정과는 조금은 맞지 않는 그런 글로벌 서비스의 특징과 단점들이 주요 고객들의 관심사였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삼성이 만들어서 사용하고 서비스하고 있는 삼성의 활용 성공 사례에 대해서 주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Groupware를 확장해서 협업을 한다라는 것에 저희는 주관을 하고, 과연 이러한 groupware가 좀 더 많은 기능을 탑재를 해서 협업이 원활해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에 대해 저희 관심을 쏟게 되었고, 그래서 세 가지 관점으로 저희는 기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보다 넓어야겠고요. 그 협업 공간 안에서 업무를 자유롭게 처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경영층에게는 그러한 업무들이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이 같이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내용으로 저희가 기능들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서 저희가 일상적으로 업무에서 활용하고 있는 채팅 방식의 협업 툴에서 workspace라고 하는 협업 기능들을 모아서 확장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필요한 데이터들을 한 곳에서 모아볼 수 있도록 모아보기 기능들을 제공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사실 중간에 이제 댓글 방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보다 정확한 업무와 그리고 활용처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기능들을 탑재를 하고 있고, 또 문서 공유가 쉽게 될 수 있도록 drag and drop 방식으로 자유롭게 공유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업무를 진행을 하다 보면 뭐 투표를 한다거나 아니면 온라인 미팅을 즉시 개설한다거나 아니면 업무를 자동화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봇들을 바로바로 실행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하단 부분의 명령창을 통해서 마치 한 방에 one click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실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workspace에서 일을 하다 보면 자신의 할 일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되어 있고 또 남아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한눈에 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할 일 관리라고 하는 서비스를 같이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별로 할 일을 등록할 수도 있고요. 자신의 일의 완료 여부와 진척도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간트 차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동시에 진행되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보는 방법을 테이블 형식, 보드 형식, 간트 형식 이렇게 세 가지 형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업무를 진행을 하다 보면 의사결정권자들이 쉽게 결재가 가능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약 60, 70년의 업의 역량을 가지고 모든 양식함들을 관리를 해서 한 곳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결재를 받으실 일이 있겠지만 저희가 제공하는 기본적인 템플릿을 활용해서 결재 상신 프로세스와 함께 업무를 처리한다면 보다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받을 수 있고, 또 의사결정자는 손쉽게 결정을 내릴 수도 있겠죠. 양식을 불러오는 것과 함께 중요한 것은 기존에 쓰고 계시는 ERP라든가 SCM이라든가 CRM 등에서 활용하는 결제 기능들도 그룹웨어와 협업 솔루션에서 협업을 하던 중에 결제가 가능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연동 결제를 개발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 이동 없이 한 곳에서 업무를 바로바로 처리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기능보다도 더 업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생성형 AI를 협업 솔루션에 탑재하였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Brity Copilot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메일 메신저 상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생성형 AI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크게 우리는 네 가지의 특성이 있는데 뭐 일반적인 Copilot의 기능들이 다 그렇습니다. 내 외부 정보를 검색하는 기능, 정보의 탐색 기능이죠. 그리고 이러한 탐색된 내용들을 쉽게 번역하거나 요약하는 기능, 그리고 나아가서는 자신이 만들어야 되는 새로운 산출물에 대해서 초안을 생성해 주는 기능으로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요. 삼성과 그리고 Brity Works를 쓰고 있는 고객들이 이러한 기능 중에 가장 관심이 많고 또 활용이 많은 기능들이 어떤 건지를 조사를 해서 top 6의 내용으로 제가 설명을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첫 번째로 자료의 탐색과 공유 기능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Workspace라고 하는 협업 공간에서 우측의 엣지 패널을 통해서 저희 Copilot을 불러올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외부 정보는 물론이고 내부 정보인 파일, 그리고 주고받았던 메일, 그리고 대화의 내용까지도 검색 기능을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찾았던 모든 내용들은 우측에서 좌측으로 drag and drop을 통해서 같이 업무를 진행하고 협의하던 대화 내용 중에 쉽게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의 업무 생산성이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되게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고 가장 AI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화상회의 시스템에서의 자막 기능과 번역, 통역 기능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고 있는 내용을 자막으로 실시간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말에 대한 내용이라든가 발음에 대한 내용의 이슈 없이 정확하게 텍스트 중심으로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저희가 추구하는 언어 장벽 없는 회의를 위해서 지금은 약 15개 언어로 실시간 번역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연내까지는 60여 개 어종에 대해서 지원을 하려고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이러한 이 번역 기능에 더불어서 자동으로 음성 발화까지 지원을 하는 통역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영어하고 한국어로 통역이 되는데 이 또한 가까운 미래에 여러 가지 어종에 대해서 통번역 기능을 제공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나 이제 다른 회사들도 GDC라고 하는 글로벌 개발센터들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법인들과의 회의가 많을 텐데요. 저희 Brity 미팅을 통해서 자막과 함께 번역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주주총회를 한다거나 아니면 외부 바이어들하고 협의를 할 때 통역을 이용한다거나 이러한 사례로 많은 기업들과 함께 지금 POC와 현장의 활용을 돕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많이 쓰는 기능은 아무래도 이 회의 기록과 회의록 자동 생성 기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화상회의에서 모든 발화 내용을 기록해 주는 게 이제 대화 기록 내용이고요. 그것을 일목요연하게 회의록을 작성할 필요 없이 생성형 AI가 만들어주는 기능이 자동 회의록 기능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회의록을 정리하는 데 많은 시간을 쏟을 필요 없이 생성형 AI가 제공하는 회의록을 그저 조금 수정을 통해서 공유를 하고 또는 상대방과의 다음 액션 아이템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회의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좀 작아서 보이시진 않겠지만 발언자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요약을 하거나 아니면 참석자의 주요 액션 아이템별로 요약을 하거나 하는 기능으로 prompting을 할 수가 있어서 보다 손쉽게 또 수정이 가능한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회의록 작성뿐만이 아니라 사실 사내 문서를 찾는 것도 상당히 필요한 기능인데 저희 보여드리는 Brity Drive는 문서 중앙화 솔루션이고요. 여기에 담겨져 있는 내부 문서들은 RAG 방식으로 저희가 쉽게 탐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사례는 여러 가지 파일을 클릭을 해서 멀티 파일을 선택을 하고요. 요약 키워드를 넣는 순간에 파일을 열어보지 않고도 생성형 AI가 요약해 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되면 파일을 찾기 위해 우리가 소비했던 많은 시간들이 보다 더 단축될 수가 있겠고요. 또한 멀티 파일에 대한 복합 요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저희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이 보고 문서를 작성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저도 많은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보고를 받는 분의 성향에 따라서 여러 가지 취향에 따라서 또 형태를 갖춰야 되는데 보시는 오피스 add-in 기능은 워드에서 초안을 생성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좌측에 보이는 사내 문서를 검색해서 검색된 내용을 표로 전환한 다음에 다시 drag and drop으로 아니면 버튼을 클릭을 해서 본문에 삽입할 수 있는 기능으로 손쉽게 초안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초안에 대한 신뢰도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사실 생성형 AI가 완벽한 100%의 보고서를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민은 100%를 완성하기보다는 초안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심과 또 노력을 쏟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이 보다 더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메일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도 저희는 초안 작성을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메일을 작성하실 때는 사실 이 AI의 도움 없이 협업을 하고 계시는 담당자들과 손쉽게 메일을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활용처를 조사를 하다 보니까 보통 보고자에게 메일을 쓸 때 보다 정중한 표현을 하고 싶다, 내지는 영업사원인 경우에는 안면을 익힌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보다 격식 있게 내용을 전달하고자 문구를 다듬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프롬프트로 미리 설정을 해 놓기 때문에 영업 인력들도 원클릭을 통해서 손쉽게 초안을 생성해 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취향으로 수정을 해서 보다 업무 시간을 효율적으로 단축할 수 있다고 피드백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6가지 기능에 가장 잘 활용하는 top 6의 기능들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생성형 AI 서비스의 특징을 좀 요약을 좀 해보면 한국어를 가장 잘 이해하는 코파일럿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음성 인식 정확도 측면에서도 한국어, 영어, 그리고 베트남어, 독일어에 대한 테스트 과정을 해봤을 때 약 5%에서 6% 정도 타사 대비 인식도가 정확함을 우리가 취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인식도가 정확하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보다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고 전달 능력이 뛰어날 수 있으며 또 앞서 얘기했던 번역과 통역을 하는 데 있어서도 오류를 상당히 낮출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내 지식 정보 검색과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생성형 AI를 생각했을 때 뭐 바드도 그렇고 제미나이나 아니면은 생성형 AI인 챗GPT나 이런 것들이 정보 검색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데 사실 그것은 B2C에서는 활용처가 높지만 우리 같은 이제 기업인들의 주요 관심사는 내부 데이터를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겠느냐 하는 관점이기 때문에 RAG를 통해서 저희가 복합적인 대답을 할 수 있도록 고도화하고 있다는 것이 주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서 얼마나 생산성이 향상됐는가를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저희 회사에 1년 동안 사용한 수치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장시간 회의를 한 이후에 회의록을 정리하는 시간은 약 2시간에서 1.5시간이 절감될 수가 있었고요. 또 메일의 요약이라든가 초안을 생성하는 데 있어서 걸리는 시간은 약 66% 정도가 절감이 되었습니다. 또 메신저에서 활용할 수 있는 대화 요약이라든가 문서 공유나 이런 업무 파악에 필요한 소요 시간도 약 2분의 1로 감소됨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Brity Copilot이라고 하는 생성형 AI 서비스가 도입된 이후에 업무 생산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단계 더 진화하기 위해서 로드맵을 기반으로 Brity Copilot을 고도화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에는 언어 장벽 없는 회의 기록 서비스를 출시를 했고요. 곧 5월 달에는 아웃룩과 엑셀까지 확대를 해서 초안을 생성하거나 아웃룩에서 메일을 조회하거나 하는 기능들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 personal AI를 활용한 개인 맞춤형 비서 personal agent를 곧 출시할 예정이고요. 4분기에는 그래프 기반으로 사내 데이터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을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가까운 미래에 보여드릴 personal agent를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Personal agent란 개인 업무를 대행하는 비서 내지는 대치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영업 활동을 할 때 세일즈 코칭을 에이전트가 AI가 개인 정보 기반으로 제공을 하는 것. 그리고 내부 업무를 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송장 처리와 같은 업무를 자동화해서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전트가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 인사 같은 업무에 있어서는 채용 업무에서 문서 서류를 검토한다거나 아니면 후보자들을 찾는 과정, 이런 것들을 에이전트가 대행할 수 있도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전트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기존에 활용하고 있는 Copilot과는 무엇이 다르냐를 간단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기존 Copilot은 명칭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조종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조종사와 함께 협업 솔루션과 함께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에이전트는 그렇지 않고 대리자, 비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함께 일한다기보단 나를 대신해서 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따라서 입출력을 할 때도 뭐 텍스트 형태로 했다면 우리는 이제 이미지 내지는 음성으로 이 에이전트를 조종하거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데이터 관점에서 되게 중요한데 앞서 설명드린 Copilot의 여러 가지 기능들은 우리가 모아놓은 공용 데이터 기반으로 답을 찾거나 요약을 하거나 초안을 생성해주는 기능인데요. 에이전트는 개인의 업무 데이터를 활용을 하기 때문에 저 개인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의응답 과정으로 단방향으로 우리가 일을 해왔다면 에이전트와 협업하는 시대에는 이벤트 중심으로 자동화되고 또 에이전트와 제가 양방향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방향으로 고도화가 될 예정입니다. 크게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내용은 personal agent는 나를 대신해서 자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강연을 하고 있지만 저희 Brity Copilot 에이전트는 저에게 문의 들어오는 메신저 상에서의 대답과 또 필요한 정보를 자동으로 제공해 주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한참 테스트 중이니까요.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의 할 일과 그리고 업무 중요도에 따라서 브리핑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출근을 했을 때 처음 간략히 살펴보는 나의 업무나 아니면 업무 처리의 중간중간에 일어나는 일들을 자동적으로 알림을 받고 손쉽게 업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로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것은 custom agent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personal agent 이외에 저희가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제작과 활용이 가능한 환경을 구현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Personal PC는 약 한 30년 정도의 시간을 갖고 컴퓨터 탄생 이후에 나타났기 때문에 이러한 personal agent, 개인의 Copilot 이것을 갖게 되는 날도 머지않아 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저희 협업 솔루션 그리고 생성형 AI 그리고 다가올 미래에 보여질 Brity 에이전트를 통해서 저와 함께 여러분들도 일하는 방식을 바꿔서 보다 생산성 있게 일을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저희 이 Brity Works는 24년 IDC Tracker가 발표한 국내 market share 1위라는 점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고요. 어두운 곳에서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